B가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요? 비비에이가 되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돼요? 비비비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뭐가 나와요? 에이 삼승이 나오죠. 여기서 뭐가 나와요? 에이제곱 B가 나와요. 여기서 뭐가 나와요? 에이비제곱이 나오죠. 여기서 뭐가 나옵니까? 비 삼승이 나와요. 그래서 얘 전개식에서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개수는 얼마예요? 하나, 둘, 셋, 네 개라고요. 하나, 둘, 셋, 네 개. 예, 네 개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개를 어떻게 구할까 봤더니 얘를, 얘는 에이에이 그대로죠. 그러니까 에이에이에이라고 보면 되겠고, 얘는 에이에이비를 일렬로 배열한 걸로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에이에이비예요. 얘는 뭘, 뭘 일렬로 배열해요? 얘는 에이비비를 일렬로 배열한 걸로 볼 수 있죠. 그다음에 얘는 비비비를 일렬로 배열한 거 돼요. 따라서 이 그의 경우의 수는 이 경우의 수가 돼요. 다시 쓰면 에이에이에이, 에이에이비 하던식 배열이에요. 에이비비, 비비비 요거의 개수가 된다고요. 그럼 이게 뜻하는 게 뭐예요? 에이비 중, 에이비 중 중복을 허락하여 몇 개를 골라요? 세 개를 고르는 방법을 써요. 그래서 요 사를 어떻게 볼 수 있어요? 에이비 두 개 중에 중복을 허락하여 세 개를 뽑는 조합의 수가 된다고요. 그러면 얘는 둘을 더해서 하나를 빼니까 사 씨 삼이고 사 씨 삼은 사 씨 일과 같으니까 사, 네 개 맞죠? 네, 이렇게 계산한 거예요. 그래서 얘를 일반화해서 하면은 얘를 일반화해서 에이 원 더하기 에이 이 더하기 에이엔의 엠승의 전개식에서 이게 서로 다른 수예요. 서로 다른 수, n개입니다. n개의 전개식에서 어, 서로 다른 항의 개수는 어떻게 된다고요? 서로 다른 n개 중에 중복을 허락하여 m개를 뽑는 조합의 수가 된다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까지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예. 자, 그러면 계속해서 문제를 풀어보죠. 사십사 쪽입니다. 빨간 공, 페이지 사십사 쪽이에요. 페이지 사십사 쪽. 빨간 공 필수 예제 십오 번. 빨간 공이 네 개, 파, 노란 공도 네 개, 파란 공도 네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여섯 개를 꺼낼 때 각 색깔의 공이 적어도 한 개씩 포함되도록 꺼내는 경우의 수입니다. 자, 그러면, 음, 빨간 공을 X개, 파란 공을 Y개, 노란 공을 Y개, 요걸 X개, 얘를 Y개, 얘를 Z개 뽑았다고 하죠. 그러면 그 저런 합은 얼마가 돼요? 육이 돼야 돼요. 그랬을 때 적어도 하나가 됐으니까 이 방정식이 양의 정수의 해를 갖는다는 얘기죠. 그때 그 양의 정수의 해의 개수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물론 X의 범위는 일 이상 사 이하, Y의 범위도 일 이상 사 이하, Z의 범위도 일 이상 사 이하가 되겠죠. 그래서 뽑아봐요. 한 거, 일 번, 얘가 일일 때 봅니다. 그럼 얘가 일이니까 얘는 사죠. 얘가 일이면, 어, 얘가 이고 얘가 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뽑으면 된다고요. 그런데 그걸 어떻게 해요? 감 생각하라고 그랬죠. 하나씩 뽑아서 줘요. 그럼 몇 개 남아요? 이제 세 개, 세 개가 남는 거죠. 그래서 삼이 되도록 만들면 된다는 얘기죠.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삼이 되는 그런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를 생각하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세 개 중에 중복을 할까요? 세 개를 뽑는 조합의 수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삼 에이치 삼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계산해주면 얼마입니까? 어, 오 combination 삼이 돼서 오 combination 이가 되니까 이 곱하기 일분의 오 곱하기 사가 되겠죠. 따라서 열 가지다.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자, 이제 필수 이제 십육 번을 보죠.
자, 필수 예제 십육 번입니다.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육 승을 전개했을 때 생기는 서로 다른 항의 개수래요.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요? 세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여 여섯 개를 뽑는 조합의 수만큼 나온다고요. 따라서 얼마입니까? 삼, 구, 육 더하면 구, 팔 combination 육이죠. 그래서 팔 combination 이가 되니까 이 곱하기 일분의 팔 곱하기 칠이 돼요. 그래서 약분돼서 이십팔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어? 뭐가 잘못됐나요? 육 승이 아니라, 아, 오 승이네요. 네, 육 승으로 생각하십시오. 네, 그래서 이십팔이다. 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필수 예제 십칠 번을 보죠. 필수 예제 십칠 번입니다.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십이랍니다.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십이에요. 첫 번째, 음이, 음이 아닌 정수의 해의 개수입니다. 그럼 뭐예요? X, Y, Z 중에 세 개를, 열 개로 고르면 되죠. 그러니까 삼 에이치 십 중복해서 이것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얼마가 돼요? 십이 combination 십이 되죠. 따라서 십이 combination 이가 되니까 이 곱하기 일분의 십이 곱하기 십일이 돼서 약분되니까 육십육까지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다음에 양의 정수에는 뭐예요? 감 생각하라고 그랬죠. 하나씩 줘버려요. 그리고 남는 거 나눠, 다시 나눠주는 거죠. 요거예요. 그럼 요거의 음이 아닌 정수에 찾으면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세 개 중에 일곱 개를 중복을 하고 일곱 개를 보면 조합의 수가 될 겁니다. 그러면 구 씨 칠이 되고 구 씨 이니까 이 곱하기 일분의 구 곱하기 팔이 돼서 삼십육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예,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그, 저, 그, 차요, 팔사일육, 그, 저, 저, 주인 되시죠?
예,
예. 그 지금 저 이 층에 계세요?
예,
아, 저 주연학원.
예, 예.
예. 아, 그 주연학원 언제쯤 저 오실 거예요?
아, 한 달 넘었습니다.
한, 한 달 벌써. 예. 제가 오- 좋은 것 같은데 저장이 안 돼갖고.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미안합니다. 전화가 와가지고요. 예. 자, 이제 사십칠 페이지를 보죠. 자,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래요. 자, 가는 A, B, C, D 중, A, B, C, D 중 영이 두 개 있답니다. 그 다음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십이래요. 자, 그러면 이것 중, 이것들 중에 영이 되는 거 두 개를 먼저 택하세요. 이렇게 택하다, 이렇게 택할까, 이렇게 택할까, 택하세요. 그럼 몇 가지가 나오죠? 사십이 가지가 나오죠? 그 각각이 이제 개수를 가질 겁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A, C를 골랐다고 해봐요. 그러면 A, C는 영이죠? 그러면 이제 일 위로 가요. 그럼 A, C는 영 넣으세요. 그러면 십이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죠? 일부터 가야죠. 일, 팔, 아, 일, 구, 이, 팔, 삼, 칠, 사, 육 해서 어디까지 가요? 구, 일까지 가겠죠? 그럼 몇 개를 가져요? 아홉 개를 가져요. 사 씨 각각이 A, C가 아니라 B, D여도 그러겠죠? 아홉 개를 갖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곱의 법칙에서 이렇게 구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사 씨 이라는 놈은 이 곱하기 일분의 사 곱하기 삼 곱하기 구란 얘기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해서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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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오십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오십사 가지다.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필수 예제 십구 번 함수의 개수예요. X라는 집합은 일, 이, 삼을 모아놓은 집합이고, Y라는 집합은 사, 오, 육, 칠을 모아놓은 집합이랍니다. 그랬을 때 첫 번째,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다르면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는 다르대요. 이런 함수가 뭐죠? 일 대일 함수란 얘기죠. 그러니까 이런 함수란 얘기예요. X에서 Y로 가는데 이런 함수란 얘기입니다. 이렇게. 얘가 이렇게 갈 수는 없고 다른 걸로 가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함수의 개수입니다. 그러면 정의역의 일, 이, 삼이 얘네를 택하는데 일은 몇 개를 택할 수 있어요? 네 가지를 택할 수 있죠. 그래서 하나를 택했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오를 택했다고 하죠. 그러면 오를 택했다고 하면 얘는 두 번째 얘는 오를 택할 수 없고 나머지 중에서 택해야죠. 그러니까 세 가지를 갖겠죠. 그 다음에 일을 택했다고 해봐요. 그럼 오, 일을 택한 상태에서 삼은 뭘 택할 수 있어요? 아, 오, 오, 어, 일이 아니라 사를 택했다고 합시다. 오, 사를 택한 상태에서 뭘 택할 수밖에 없어요? 육, 칠 중에서 하나를 진짜? 그러니까 두 가지를 갖죠. 그래서 사, 삼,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얼마입니까? 스물네 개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스물네 개입니다. 다음 두 번째. 엑스원이 엑스투보다 작으면 에프엑스원이 에프엑스투보다 작대요. 자, 그러면 여기 일, 이, 삼인데 나열해 봅시다. x가 사에 대응되면 이에 대응되는 건 뭐예요? 오일 수 있죠. 그 다음에 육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사, 오면 칠일 수 있죠. 사, 그러면 사, 오는 다 했네요. 사, 육이면 칠이라는 거죠. 그렇죠? 음, 그러면 이제 처음에 사인 건 다 했네요. 그럼 오면 어떻게 돼요? 오, 육, 칠이죠. 더 이상 없죠. 오, 육, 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예요. 이렇게 네 가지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우리 요런 작업을 할까요? 어차피 사, 오, 육 중에서 뽑을 거 아니에요. 사, 오, 육 중에서 세 개를 뽑아봅시다. 사, 오, 육 중에서 중복되지 않게 세 개를 뽑아봐요. 그러면 이렇게 뽑히는 경우 여기 있죠. 이렇게 이렇게 뽑히는 경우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어, 그 다음에 어떻게 뽑죠? 사, 오, 칠 뽑았죠. 그 다음에 사, 육, 칠 뽑히는 경우 있겠죠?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오, 육, 칠 뽑히는 경우 있어요. 여기 있죠. 그러니까 이 경우의 수가 바로 뭐예요? 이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하지 않고 세 개를 뽑는 조합의 수랑 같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십삼입니다. 그래서 네 개다. 이렇게 찾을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combination의 또 다른 특징 하나는 뭐냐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져요. 숫자가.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지고 있죠. 이게 사 combination 삼 했을 때 한번 해볼까요?
세 개 뽑아봐요. 그러면 사, 오, 육 뽑는 거 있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사, 오, 칠을 뽑겠죠? 그 다음에 사, 육, 칠을 뽑겠죠? 그 다음에 오, 육, 칠을 뽑겠죠? 그럼 숫자들 배열 봐봐요. 오른쪽으로 커지죠? 네, 그리고 오른쪽으로 커지는 건 combination이다. 이 combination의 특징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자, 다음에 세 번째 봅시다. 이번에는 크거나 같다는 얘기죠. 엑스 원하고 엑스 투가 이런 관계가 있을 때 에프엑스 원하고 에프엑스 투가 이런 관계가 있다는 얘기예요. 같다. 같다는 얘기는 뭘까요? 같은 값으로 갈 수 있다? 중복이 허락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일, 이, 삼이라고 해봐요. 그러면 먼저 뭐 있어요? 사, 사, 사가 있죠. 그 다음에 사, 사, 오가 있겠죠. 그 다음에 사, 사, 육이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사, 사, 칠이 있죠. 뭐 사, 사인 경우는 다 했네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사, 오, 육이 있을 거예요. 사, 오, 오가 있겠죠. 사가 하나일 때. 그 다음에 사, 오, 오, 육이 있겠죠. 그 다음에 사, 오, 오, 칠이 있겠죠. 이렇게. 그렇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사, 오는 다 했나요, 그럼? 사, 사, 오, 오는 다 했네요. 그러면 사, 오, 육일 때 육이 있겠고, 사, 오, 육, 칠이 있겠죠. 그럼 사, 오인 경우는 다 했네요. 그러면 이제 사, 육인 경우 있겠죠. 사, 육인 경우 육, 육이 있겠고, 사, 어, 육, 육, 칠이 있겠죠. 음, 이렇게 세면 돼요. 그럼 이게 뭔가요? 바로 이거예요. 사, 오, 육, 칠 중에 중복을 허락해. 중복이 허락되죠? 세 개를 골라봐요. 중복이 허락되게. 바로 얘, 어, 세 개를 고른 건데 네 개까지 했네. 잘못했네요. 음. 세 개를 골라봐요. 얘랑 같을 겁니다. 하나 계속 해볼까요? 사가 칠이면 됐고, 사, 오면 사, 오, 오. 그 다음에 사, 오, 육, 사, 오, 칠. 이렇게 되겠죠? 사, 오는 다 했으니까 이제 사, 육, 육, 사, 육, 칠. 이렇게 되겠죠? 음, 이게 바로 중복 조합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중복 조합의 수 뭐가, 되, 뭐가 되죠? 네 개 중에, 네 개 중에 몇 개를 뽑아요? 세 개를 뽑는 거죠. 세 개를 뽑는 거죠. 음, 네 개 중에 중복을 허락하여 세 개를 뽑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계산하면 얼마죠? 사에서 삼을 더하면 칠이고 하나 빼면 육 씨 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고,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분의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니까 스무 개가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어, 좀 시간이 남으면 이거 해보세요. 해보고 싶지만 저는 그냥 생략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함수의 개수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에 오십이 쪽 이 항 정리를 알아보죠. 자, 이 항 정리입니다. 아까 했던 A 더하기 B의 삼승을 전개를 해보죠. 그럼 얘는 A 더하기 B, A 더하기 B, A 더하기 B를 세 번 곱한 걸 거예요. 그럼 얘부터 전개하면 아까도 순서를 지킵시다. 이렇게 곱하면 에이에이, 이렇게 곱하면 에이비, 좌우 순서를 지키는 거예요. 이렇게 곱하면 비에이, 이렇게 곱하면 비비, 거기에 A 더하기 B를 곱하고 있죠. 그럼 이렇게 곱하면 에이에이에이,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에이에이비, 이렇게 곱하면 에이비에이, 이렇게 곱하면 에이비비, 이렇게 곱하면 비에이에이, 이렇게 곱하면 비에이비, 이렇게 곱하면 비비에이, 마지막에 이렇게 곱한 건 비비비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에이 삼승이 나옵니다. 근데 에이 삼승이 몇 개예요? 한 개죠. 여기에 요 세 개에서 에이제곱 B가 나와요. 근데 그게 몇 개예요? 세 개죠. 자, 요거를 살짝 위로 옮길게요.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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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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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그 다음에 B, B, B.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가 나오죠? A, B 제곱이 나오고 세 개 있죠? 얘는 뭐가 돼요? B 삼승이고 하나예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 더한 합이 재전개시켰어요. 그랬을 때 요 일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에이에이에이잖아요. 그럼 세 자리에서 A가 놓이는 세 자리를 뽑아봐요. 그런 이거밖에 없죠. 그러니까 한 가지예요. 그러니까 얘를 뭐로 생각할 수 있어요? 세 자리 중에 A가 놓이는 세 자리를 뽑는 방법의 수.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 삼은 뭐라고 볼까요? 세 자리 중에 A가 놓이는 두 자리를 뽑아봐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뽑거나 이렇게 뽑히거나 이렇게 뽑히겠죠? 그럼 이렇게 뽑힌 게 얘죠? 이렇게 뽑힌 게 얘죠? 이렇게 뽑힌 게 얘죠? 그러니까 이거랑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삼을 뭐로 생각할 수 있어요? 세 개의 자리 중에 A가, A가 들어갈 두 자리를 뽑는 방법의 수, 그걸로 생각할 수가 있어요. 이 그럼 삼은 뭐로 볼 수가 있겠죠? 세 자리 중에 A가 놓이는 한 자리죠. 그걸 뽑는 방법의 수가 되겠어요. 얘 일은요, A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세 자리 중에 A가 안 들어가는 걸 뽑아요. 삼 씨 영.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합이에요. 그래서 A 플러스 B의 삼 승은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삼 씨 삼에 A의 삼 승 더하기 삼 씨 이에 A제곱 B 삼 씨 일에 에이비 제곱 삼 씨 영에 B 삼 승으로 쓸 수가 있겠다. 그래서 이 전개식을 이항 정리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래서 일반화 합시다. 일반화하는데 요거, 요걸 먼저 알고 가죠. 음, 일반화부터 하고 알고 합시다. 자, 그래서 A 더하기 B의 n승을 전개를 할 겁니다. 그러면 서로 다른 항이 몇 개가 나와요? A n승 항, A의 엔 마이너스 일 B항, A의 엔 마이너스 이 B제곱항 해서 B의 n항까지 n 플러스 일 개의 항이 나오겠죠? 한번 해볼까요? A, B 중에 중복을 허락하여 n개를 뽑는 거죠. 그러니까 이 에이치 n개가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얼마가 돼요? n 플러스 일 combination n이 되는 거죠. 그럼 n combination 일 combination 일, 다시 n 더하기 일 combination n이 되니까 n 더하기 일 combination 일이 되는 거고, 그래서 n 더하기 일이죠. 그래서 n 더하기 일 개가 나와요. 그리고 나서 얘, 얘가 몇 개 나온다고요? n개의 자리 중에 A가 놓이는 n개의 자리를 뽑는 방법의 수만큼 나온다고요. 얘가 몇 개가 나와요? n개의 자리 중에 A가 놓이는 엔 마이너스 일 개의 자리를 뽑는 방법의 수만큼 나온다고요. 얘도 요렇게. 마지막 얘는 영 개가 되겠죠? 뽑지 않는 거죠. 그것들을 다 더한 합이 얘의 전개식이에요. 그런데 우리 뭘 하냐면 어, n combination n r이 n combination n 마이너스 r과 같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얘가 엔씨 제로로 바뀌죠. 그리고 A의 n승 더하기 얘가 n combination 일로 바뀌죠. A의 엔 마이너스 일승 B. 얘가 n combination 이로 바뀌겠죠. 그래서 A의 엔 마이너스 이승 B제곱. 그래서 마지막에 얘는 엔씨엔으로 바뀌겠죠. 그럼 B의 n승이다. 그래서 보통 모든 차고수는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얘의 전개식으로 봐요. 그래서 요걸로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이 전개식을 이항 정리라고 하고, 그때 요 계수 n combination 영, n combination 일, n combination 이, n combination 삼, 그래서 n combination n까지 있는 이 계수를 통틀어서 이항 계수라고 부릅니다. 이항 계수다. 그래서 이항 계수라는 것도 잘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 전개식에서 B의 R차항, 그러면 A로 보면 몇 차항이에요? 엔 마이너스 R차항이 되겠죠. 그러면 이항 계수는 n combination R이 되겠지. 그랬을 때 요식, 요식을 뭐라고 그러냐면 얘의 전개식에 A 더하기 B의 n승의 전개식의 전개식의 일반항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것도 잘 기억하고, 이때 R의 범위는 영보다 크거나 같고 n보다 작거나 같겠죠. 그래서 여기까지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이항 정리예요. 자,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오십오 쪽 필수예제 일 번이에요. 페이지 오십오 쪽입니다. 필수예제 일 번이에요. 첫 번째, 이엑스 더하기 오와이의 오승의 전개식에서 x제곱 y 삼승항의 계수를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전개식의 일반항부터 생각하세요. 이 전개식의 일반항. 그럼 얘를 A, 얘를 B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럼 B의 R차항이니까 오알의 R차항이 되겠죠. 그러면 이엑스로 봐서 몇 차항이 돼요? 오 마이너스